여기는 폐허가 아니에요. 사람이 현재 살고 있는 집입니다. 근데 와, 무슨 폐허처럼 살고 있네요. 야, 이거 오늘 어떻게 다 하지? 아, 이 가루들이 여기서 다 왔구나. 이 무서운 이거. 와, 큰일 났네 이거.
수준아, 여보, 이리 와봐.
어. 어.
물 마셔가면서 해.
오케이.
저처럼 게으른 사람은 잔디집에서 살면 안 돼요. 너무 힘들어. 이제 잔디는 이 정도 된 것 같은데 문제는 이거야, 이거. 텃밭. 어? 딸기가 아직 있네? 딸기가 아직 조금 살아있네요? 정원생활 되게 막 낭만 있어 하시는 분들, 뭐 딸기도 심고 상추도 심고 고추도 심고 다 하고 싶은데 막상 현실은 이렇습니다. 이 괴물은 뭐죠? 아, 이거 가시 있는 거예요. 이거 되게 무서우네요. 지금 여기도 원래 되게 이뻤었거든요. 근데 지금 망했어요. 지금 이거를 오늘 싹 다 정리하려고 합니다. 아, 어떻게 하지? 신봤다.
아, 너무 큰 귀뚜라미가 있어요. 너무 커. 이때만 해, 귀뚜라미가. 봤어요? 아, 이때만한가? 손이 떨려서 밥을 못 먹겠어, 오늘. 지금, 아, 저 검은 거 보이시나요, 저거? 저거를 화분을 심고 저기 놔뒀는데 저걸 못 뒤집겠어. 무서워서. 아니, 무서워서. 아니, 뭐가 있을까봐. 아, 너무 힘들다. 잔디 있는 집 사지 마세요. 저처럼 게으른 사람이면 잔디 있는 집을 사면 안 됩니다. 지금 뒤집어야 되는데 뭐 없겠죠? 봐봐, 뭐 있잖아요. 달팽이가 있어, 달팽이가.
이게 또 날라갔어요. 밥을 못 먹겠어 오늘. 근데 지금 보니까 제가 여기에 보이세요 이거? 이 흙을, 이런 흙을 사서 여기 14개, 여기 16개인가 넣었거든요. 근데 지금 이렇게 보니까 이거랑 이거랑 다른 게 없잖아. 괜히 했네 그냥. 괜히 이거 헛돈 쓴 거 아니에요. 뒷마당도 없어. 이것도 따로 만들고, 요즘 아마존 가격이 얼마지? 아마존이 좀 올랐을 건데 내가 이렇게 깨끗하게 했으니까 아마존이 오르길 기원합니다. 힘드니까 쓸데없는 소리가 나오네. 지금 여기를 한번 치워야 돼요. 너무 더러워서. 근데 무서워요. 뭐 안에 있을까봐. 오늘 잔디 깎는데 큰 귀뚜라미가 너무 많이 나왔어. 지금 이게 문제야. 이게 되게 이쁜 정원 비스무리한 거였는데 지금 이게 망했어요. 지금 이런 거 보이시나요? 이런 거? 이런 거? 이 불로초가 아닙니다. 다 잡초예요, 잡초. 이런 것도 다 뽑아야 돼요, 지금. 할 게 너무 많아, 지금. 할 게, 와, 나 이거 어떡하지? 이거 내 힘으로 안 되던데? 뭐 약을 사서 뿌려야 되나? 일단은 저기 귓방맹이, 아니 귓방맹이가 아니라 귀퉁이 쪽을 먼저 정리해야겠습니다. 나름 유튜버는 아니지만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는 사람으로서 이것도 보여줘야 되니까 저 각도가 아까 안 나왔잖아요. 보이죠 이제? 봐봐요, 신기한 거. 내가 개미집을 건드렸나봐. 보이나요? 자연의 신비? 키즈 탐험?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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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즈 탐험 신비의 세계. 와, 여기 개미가 어디서 나오는 거야? 와, 너무 많네요. 무서워, 이런 거. 귓방맹이는 대충 정리가 다 된 것 같아요. 지금 귀퉁이는 조금 나왔어, 조금. 자, 유튜버는 아니지만은 유튜브에 동영상 올리는 사람으로서 영상은 잘 보여야 되니까.
Rich rich 여러분, 지금 이제 exciting한 건 다 끝났어요. 이제 영상을 끄셔도 됩니다. 저는 지루하게 요런 잡초를 뽑을 테니까 이제 나가 주셔도 됩니다. 그럼 bye! 아, 이거를 언제 다 하나. 와, 큰일 났네. 진짜 큰일 났네. 진짜 큰일 났어. 이거 언제 다 해? 일단 이걸 여기 세우고, 이 말 잔디 친구, 이 잔디 진짜 이 초록 색깔 잔디 친구, 이 망할, 얘는 표도 안 나, 표도 안 나. 네. 내 못된 놈을 한 명 때려잡아야겠어. 여기 보이나요, 이거? 이거? 가시 보이나요, 가시? 얘가 난 제일 무서워. 요거를 때려잡아야 돼. 이 뿌리까지 가시가 있어서 쉽지 않아요. 이렇게 잡아야 돼요. 이 꽃은 조금 이따가 와이프 갖다 줘야겠습니다. 들꽃. 놔둬야지. 이것도 들꽃. 끝판왕이 남았어, 끝판왕. 야, 이 가시, 이 가시, 이 악당, 이 가시, 이거. 여기도 가시가 있어. 보여요, 여기? 여기도 가시가 있어. 진짜 악당. 이쁜 것 같아요. 나름 이쁜 것 같아. 내가 못 고치면은 내가 보는 시각을 바꾸면 됩니다. 나름 자연스럽고 이쁘지 않나요? 이쁘네. 이쁘네, 이쁘네. 오늘은 여기 너무 지금 먼지가 많아서 싹 다 청소할 거예요. 아, 여기도 있네. 아, 이놈의 잡초들 진짜. 아, 미치겠네. 일단 여기도 정리를 하고, 이거 와이프 줄 꽃. 여보, 꽃 들고 왔어. 꽃. 꽃. 아, 오케이. 알았어.
괜찮다네요? <laughs> 괜찮다네. 뭐 그러면은 어쩔 수 없죠 뭐. 물 청소하려고 이걸 가지고 왔어요. 이게 수압이 엄청 세서 조심해야 돼요. 저번에 이 물이 손 위로 지나가서 아직도 이렇게 흉터가 남아 있습니다. 보이시나요? 대박 대박 대박. 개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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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리가 있어. 개구리가 있는데 무서워서 가까이 가지를 못하겠어. 개구리 보이나요? 너무 무서워. 저기 여기 있잖아. 여기 안에 있더라고. 너무 무서워서 그냥 너 조용히 가라 제발. 아 진짜 일단 물 청소나 합시다.